들립니다.
아, 예. 먼저 잠시 인사 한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저희가 준비한 몇 가지 사항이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저희 그 세종코퍼레이션은 지금 향촌 4차와 지금 계약을 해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정비사업 전문 관리업자이고요. 정비사업 전문 관리업자로서 지금 그 향촌 4구역 리모델링 사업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전천 위원장님과 그 위원하고 같이 지금 현재 그 동의서 징구와 요런 등등의 향후 업무를 지금 계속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종코퍼레이션은 현재 지금 향촌 4구역뿐만 아니라 향촌 롯데, 향촌 5, 그다음에 초원세경뿐만 아니고 한강 강변으로 한 25개 정도 지금 현장들을 계약해서 현재 많은 리모델링 사업을 하고 있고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현장을 발굴해서 지금 리모델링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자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사업을 하고 있다고 저희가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래 정상적으로는 7월 17일 날 지금 회의를 해야 되는 상황이지만 소유자들 만나서 대면을 회의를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코로나 상황에서 지금 줌 회의를 해서 궁금한 사항을 조금이나마 해소시키기 위해서 오늘 회의에 참가했고요. 아무튼 소유자님 오늘 이런 자리를 해서 만나게 돼서 좀 반갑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거는 회사 소개는 향후에 정상적인 회의가 이제 코로나가 진정되면 그때 회의를 정상적으로 하게 되면 자세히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그 앞단에서 지금 그 설계 하우드 지금 소장님께서 지금 리모델링 사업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과 그다음에 우리 단지에 대한 설계를 말씀드렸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추가적으로 동의서에 나간 원안 말고 지금 보신 대로 그 원안 1과 대안 1과 대안 2 49세대와 29세대에 대한 향후 다른 이런 대안 검토에 대한 분담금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화면을 전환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설명드릴 내용은 지금 6월 1일자로 저희가 보내드린 책자에 있는 내용 외에 방금 말씀드렸듯이 대안 1과 대안 2에 대한 내용을 자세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단은 먼저 향후 향촌 현대4차 아파트 분담금 추정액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동의서 책자에 있는 내용인데요. 여기 일반 분양 82세대 요 원안으로 저희가 동의서 책자에 분담금을 추정해서 보내드린 바 있습니다. 요거에 대한 거는 저희가 추진위와 많은 협의를 해서 <clears throat> 보내드렸는데요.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일반 분양 82세대가 지금 그 리모델링으로 인해서 우리가 최대 건립할 수 있는 세대수 확보가 되겠습니다. 그게 82세대가 됩니다.
소리가 끊겨요.
네? 예, 뭐라고요?
소리가 끊긴다고요.
소리가 너무 크다고요?
끊겨가지고 들렸다 안 들렸다 들렸다 그래요.
예. 아, 소리가요?
인터넷 문제인 것 같은데요.
위원장님 잘 들리시나요?
잘 들립니다.
예, 진행하겠습니다.
네, 저는 잘 들립니다.
잘 들립니다.
컴퓨 뭐야, 네트워크 상태상 뭐 들리고 안 들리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잘 들립니다.
예, 조금 천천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예, 천천히 좀 말씀해 주십시오.
네, 82세대를 저희가 추정을 했습니다. 이게 그 관련법에서 최대로 확보할 수 있는 세대수이기 때문에 저희가 82세대를 위원님들하고 확정을 해서 이 분담금을 추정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분담금을 추정함에 있어 먼저 저희가 이렇게 추정을 한 근거에 대해서 지금 동의서 책자에도 보내드렸지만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우리가 분담금을 추정하는 이 근거는 뭐냐면 사실은 크게 보면 간단합니다. 우리가 리모델링 사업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비용이 있습니다. 사실은 그 비용에 대해서 일반 분양 수입을 추가로 우리가 지금 552세대 외에 추가로 82세대를 짓는다면 이 82세대를 30평, 33평으로 분양을 했을 때 수입이 결론적으로 우리가 리모델링 사업을 해서 들어가는 비용을 절감시키는 구조입니다. 그 일반 분양을 해서 절감시키는 이 구조를 나머지를 조합원님들이 나머지 비용을 분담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저희가 그 공사비를 추정하는 근거는 530만 원, 요거는 시공사에 대한 공사 단가가 되겠습니다. 평단가입니다. 530만 원, 550만 원, 570만 원 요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요렇게 결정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현재 우리 단지는 아직 리모델링을 위한 시공자가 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시공자가 선정되는 시점은 언제냐? 향후에 우리가 동의서 징구를 3분의 2 이상 득하고 조합 설립이라는 창립총회를 거쳐서 조합 설립 인가를 지금 안양시청으로부터 득하게 되면 그 이후에 저희가 시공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지금 단지 내에 제가 알기로는 많은 시공사들이, 메이저 시공사들이 지금 참여하겠다고 저희 단지 현수막을 붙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시공사들 중에서 조합에서 향후에 조합장님이 입찰 공고를 내게 되면 그 공고에 따라서 시공사들이 각각을 제안하게 됩니다. 그 각각의 제안에 포함되어 있는 가장 큰 중요한 것이 공사비가 되겠습니다. 이 공사비가 지금 530만 원이 될 수도 있고 550만 원이 될 수도 있고 570만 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저희가 아직 확정을 시키기가 어려워서 소유자분들한테는 저희가 보내드릴 때 이 세 가지 중에 걸릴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거보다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현재 추세가 요 정도이기 때문에 저희가 요 정도 기준에서 소유자분들이 분담금이 요 정도 발생한다는 참고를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약간 범위를 200만 원씩 좀 차이를 두고 말씀드렸다는 점 이해 좀 해주시고요. 저희가 지금 사업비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면서 여기 총사업비, 요 총사업비 부분에서 많은 비용들이 발생합니다. 이게 조합을 구성하고 점차적으로 이제 그 조합에서 계약을 하는 업체들이 이제 신규 발생하게 되면 그거에 따른 비용들이 추계가 돼서 결국은 우리가 사업을 하는 총 비용이 될 텐데요. 이 총 사업비에는 사실은 공사비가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올린 거를 13억 정도.
공사비가 많이 차지하는 비중 외에 저희 정비업체 용역비나 뭐 설계 용역비, 감리비, 그리고 조합이 운영되면 조합에서 사용하는 비용, 총회 비용, 이런 등등의 비용들이 다 발생합니다. 근데 현재 아직은 그 비용들을 저희가 추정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공사비, 시공사와 마찬가지로 얼마나 끝단까지 갔을 때 얼마나 비용이 발생할지 우리가 아직 모르기 때문에 저희 회사에서 일반적으로 추정을 했습니다. 저희 회사 경험치이기 때문에 요 정도 발생하겠다고 추정을 한 겁니다. 그 금액은 얼마냐면 공사비의 15%가 공사비를 제외한 기타 사업비라고 추정을 해서 이 공사비의 15%를 저희 나머지 공사비를 제외한 사업비라고 추정해서 전체 사업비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82세대 기준에서 말씀드리면은 여러 가지 범위를 이거 외에 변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동의서를 내면서 방금 말씀드린 대로 소유자분들이 어느 정도 분담금이 발생한다는 요 기준은 알고 내셔야 지금 어느 정도 참고를 할 만한 자료는 보내드려야 된다고 판단이 돼서 요렇게 보내드린 거니까요. 요거는 참고를 해주시고요. 제가 요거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서 기준은 요 중간 단계, 530원, 550, 570 요 중간 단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업비는 저희가 550만 원 82세대 기준으로 추정했을 때 약 이 기타 사업비와 기타 사업비까지 포함입니다. 2113억 정도가 추정됐습니다. 그리고 82세대에서 일반 분양 수입은 약 평당 3,300만 원 추정했을 때 33평형 정도가 됩니다. 요게 한 914억이 발생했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소유자분들이 분담금을 내매 있어서 절감이 되는 구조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저희가 여기서 좀 더 말씀드릴 거는 여기 보시면 일반 분양가는 평촌 더샵 센트럴시티파크 대비 90%를 적용 추정하였습니다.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현재 우리 아파트 단지 내 시세도 마찬가지고 구역 외의 시세는 상당히 높을 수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저희가 요 동의서 징구를 보낼 때쯤 저희가 4월 달로 추정을 해서 4월, 5월 달로 추정했을 때 저희 단지 내가 23, 4, 24평대가 한 7억 중반이었던 상황으로 기억을 하고요. 그 다음에 32평대가 한 9억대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요걸 기준으로 해서 <clears throat> 분양을 하는 건 아닙니다. 저희가 분양하는 시점이 언제냐면 일반 분양은 향후 한 3년, 4년 후가 되겠습니다. 저희가 조합 설립하고 사업계획 승인이라는 행정화를 득한 후에 저희가 이주 철거를 다 한 상태에서 일반 분양 모집 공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시점까지 3년으로 본다면 이 금액보다는 상당히 올라갈 수도 있고 적을 수 있습니다. 지금 부동산 경기 시세로 보면은 계속적으로 올라가다 지금 멈춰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걸 추정하게 된 근거는 더샵에서 지금 30평대를 보면 우리하고 평타입이 좀 비슷하지만 거기가 한 16년도 정도에 준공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안양시청 좀 뒤쪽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요때 지금 분양했던 지금 현재 그 21년 4월 달에 시세가 약 한 3천, 평당 3,700 정도 됐습니다. 33평 정도 계산하면은 한 12억 중반 정도 되는 금액인데 저희가 요 정도보다는 일반 분양은 시세하고는 다릅니다. 일반 분양은 조금 더 낮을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분양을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약 10%를 지금 다운시킨 90% 정도 했을 때 저희가 3,300을 적용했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것도 향후에 더 올라갈 수도 있고 3년 후에 4년 후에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요것도 변수가 있는 상황이지만 계속 말씀드리지만 참고용으로 저희가 보내드린다는 점 요즘 계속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결론적으로는 요 550만 원 기준으로 중간값으로 봤을 때는 23평, 지금 전용으로 18평 정도 거주하신 소유자들은 약 한 1억 7천 정도가 발생할 것이다라고 추계가 되었고요. 추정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전용 25평, 그 다음에 공급 면적으로 32평 되겠습니다. 요게 리모델링 후에는 약 지금 한 2억 4천 정도가 발생할 걸로 추정이 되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지금 저희가 그 동의서 책자에 보내드린 내용입니다. 근데 지금 하우드 소장님께서도 말씀드렸고 지금 여러 가지 동의서 책자가 나간 후에 이 여러 가지 좀 그 설계적인 부분에서 검토가 추가적으로 요청되어서 대안이 지금 설계가 되었고요. 그래서 지금 두 가지 대안에 대해서 저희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내용은 같습니다. 사업비와 공사비 추정하는 방법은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33평에 대한 평단가는 동일합니다. 하지만 지금 달라지는 기준이 지금 세대수가 달라졌습니다. 여기서는 82세대지만은 49세대로 추정된 대안 1은 세대수가 줄어들었습니다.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은 저희 사업은 총 사업비에서 일반 분양이 얼마나 수입이 발생하느냐에 따라서 저희 분담금을 절감하는 구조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사업비가 추정 분담금이 추정돼서 계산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방법으로 보자면 당연히 일반 분양 세대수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저희 수입은 <clears throat> 당연히 줄어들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일반 분양 수입이 82세대에서는 지금 914억이지만 49세대로 줄어든 상황에서 보면은 546억입니다. 약 한 360억 정도가 삭감이 되고 줄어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줄어든 게 결론적으로는 조합, 그러니까 소유자분들이 평형대 지금 28평, 23평은 한 26% 정도, 여기서는 지금 평형대 상관없이 13% 정도가 전용면도 확대를 했는데 여기서는 18평형 요거 때는 지금 한 26% 정도였고요. 아까 설계상으로 봤을 때. 그 다음에 25, 여기는 한 18% 정도였습니다. 요거를 지금 확대하고 나서 나머지 세대수가 요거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결론적으로는 약 한 6천만 원, 6천만 원 정도가 더 늘어났습니다. 분담금이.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6천만 원 정도가 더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49세대에 대한 거는 한 2억 3천 정도로 지금 분담금이 원안보다는 늘어났고, 그 다음에 25평 전용으로 봤을 때는 한 3억 정도로 여기도 한 6천만 원 정도가 늘어났다고 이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저희가 그 29세대 같은 방식입니다. 같은 방식이지만 지금 이것도 보시면은 원안에서 봤을 때보다 지금 평단가는 동일하지만 3억 321억으로 수입이 더 감소됐습니다. 여기서 봤을 때는 한 600억 정도가 줄어들었네요. 보니까. 그러면 600억이 줄어든 걸로 인해서 이 기준에서 보면은 18평형 기준에서는 요 금액으로 보면은 약 한 9천만 원 정도가 더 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한 1억 정도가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여러 가지 대안을 검토함에 있어서 이 방식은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가 그 전에 추진위 쪽하고도 계속 검토할 때 여러 가지 방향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이거를 추정하고 분담금을 추정하는 거에 가장 큰 원점은, 가장 큰 방법은, 가장 좋은 대안은 물론 설계상으로도 가장 중요하지만 이 분담금을 추정하는 근거로 봤을 때는 가장 많은 세대수를 일반 분양에서 뽑아내야 조합원님들이, 소유자들이 분담금이 가장 줄어들 수 있다라는 기준으로 저희가 이런 안을 지금 마련해서 지금 책자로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대안 부분에서 봤을 때는 지금 82세대의 맥시멈보다 줄어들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이 구조상 우리가 사업비 분석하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어디나. 이 분석 기준으로 봤을 때는 분담금이 늘어난다. 49세대 기준에서는 1안은 한 6천만 원 정도 플러스 되고 원안보다, 그리고 29세대 대안 2에 대한 거는 한 9천만 원에서 1억 정도 더 늘어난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초과적인 질문 외에 지금 분담금에 대해서 대안 1과 대안 2에 대한 좀 설계로 인해서 저희가 분담금이 어떻게 변동이 민감도가 어느 정도 될 것인지에 대한 거는 저희가 지금 분석을 해서 말씀드렸고요. 제가 지금 설명드릴 부분은 전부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거 외에 추가적으로 더 질문이 있으시면 그 질문에 대해서 제가 질의응답 시간에 별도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저는 설명 여기까지 마치고요.
네.